안녕하세요. 부부다꾸예요. 네, 이건 뭘까요? 짜잔! 힌트. 네, 맞아요. 화라의 스타터 패키지 팩인데요. 실은 요거를 하울하고 활용꾸 하겠다고 약속을 한 지 좀 많이 되었습니다만 이제야, 이제야 영상 올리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네, 보시면 이런 안내장 있고요. 음, 걸즈는 랜덤으로 스티커가 들어있다고 해요. 한 팩이. 하나하나 보시면, 예, 요 눈물 흘리고 있는 모습. 화라 특유의 화려함과 음, 색채. 음, 요거는 제가 갖고 싶었던 거 맞는데, 네, 예쁘죠? 로미오와 줄리엣. 멋진 남정네도 있군요. 네, 요렇게 걸즈 랜덤. 그리고 구성이 배경지 일, 요렇게 두 장씩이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요렇게 왔어요. 네, 그리고 창문 한 팩. 네, 저는 요게 세 개가 왔어요. 하나는 잉카레나쭈. 그리고 꽃마테가 이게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소분이 사 종이 오네요. 네. 음, 요거 예쁘다. 그리고 커튼도 와요. 커튼은 네 장이라고 그래요. 디테일이 살아있죠? 보라색, 네, 핑크색, 음, 이건 자주색 같죠? 이런 화라 특유의 디테일들이 다 보이죠? 네. 그 다음에 도일리 네 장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음, 딸기. 네. 그리고 하트도 세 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하트일까요? 요런 하트. 이런 굴곡 레이스를 화라가 정말 예쁘게 표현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빈티지 라벨이 왔는데요. 네. 요런 스티커도 있네요. 음, 아, 예쁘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활용꾸를 좀 해보고자, 네, 해보도록 하겠나이다. 여기 영상이 또 있다고 해요. 구매하시면 오는데요. 이 큐알코드, 네, 스캔하시면 어떻게 이렇게 이 패키지로 예쁘게 다꾸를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초보들을 위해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요 배경지, 요거는 이제 다른 데 제품인데요. 제가 인컷 해놓은 것들로 대충, 이거는 화라 금방 패키지 제품이고 같이 다꾸를 좀 해보겠습니다. 음. 요즘에는 다이어리 말고 그냥 이렇게 종이에 바로 다꾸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라벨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약간 길쭉한 거, 요거, 요걸로 하죠. 이 화라상점의 스타터 패키지 팩이 나온 지가 한창 되었고, 저도 영상을 찍어드리겠습니다 한 지가 한참 되었는데 이제야 이렇게 찍어 올리게 되어서 정말 죄송해요.
근데 일이 제가 빨리빨리 진행 안 되는 거를 저의 오랜 구독자분들은 다 느끼셨을 거예요. 네. 이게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병이 좀 깊어가지고 인생이 제 맘대로 안 돼요. 네. 엊그저께도 남편이 같이 다꾸하자고 그랬었는데 제가 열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못했어요. 오늘은 또 남편이 약속 있어가지고 나가가지고 또 못하고, 남편은 다꾸 하고 싶어가지고 몇 번 얘기했었는데 또 그때 제 컨디션도 따라줘야 돼가지고 번번이 못하곤 했답니다. 그리고 이런 거 하는 것도 이제 뭐 우울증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우울증이 있었거든요. 네. 되게 중증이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약도 소용이 없는, 네. 우울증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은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을 정도면은 누구나 알 수 있다시피 그냥 우울증만 있는 건 아니겠죠. 많은 다른 질환들과 증상들, 장애들이 있겠죠. 네, 간단히 말하자면. 그래서 그런 경우인데 제가 또 부작용이 훨씬 커서 네, 약을 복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으로 견뎌야 되는데 많은 특징 중에 하나가 계획을 실천할 의욕이 없어요. 네, 뭔가를 내가 해야 된다는 건 알지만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건 너무너무 힘든 일이에요. 다꾸뿐만 아니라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고 침대에서 나와서 이불을 개고 샤워를 하면서 머리 감고 세수하고 화분에 물 주고 환기하고 청소기 돌리고 밥하고 먹고 또 바로 치우고 아주 일상적인 이런 일들을 하는 게, 네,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저만 있는 건 아니겠죠? 제 이야기를 듣는 분 중에도 얼마든지 있으실 수 있으니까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일상이 너무 태산처럼 힘들어요. 네. 물리적으로도 신체적인 질병이 있기 때문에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이 깊은 정신과 질환들은 뭔가를 하는 것 자체가 아주 작은 일도 정말 힘들어요. 네. 그걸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게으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게으름과는 차원이 다른 무력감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저도 이게 엄청나게 노력을 한 건데 겨우 이런 식으로밖에 못하는 거예요. 네. 되게 웃기죠? 아무래도 이 배경이 안 어울려. 음. 내 생각엔 안 어울려. 요런 걸로 화라 걸로 써볼까? 그쵸? 화라 걸로 쓸 거야. 음, 이게 더 예쁜데? 역시. 네, 요걸로 하겠습니다. 정말 우스운 얘기죠, 그죠? 근데 제가 또 이제 기억력도 문제가 이렇게 있어서 정확한 숫자는, 예, 통계상의 수치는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예, 이게 또 사고력이나 기억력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우울증을 포함해서 인구가 정말 많죠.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얘기 들으시면서 음, 나야 나 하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가죠. 이거 스티커 대 보기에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자식 자신을 돌보는 것도 엄청난 쟁취의 결과이죠. 저같이 몸과 마음이 넉마주의가 되셨는데 오늘도 잘 씻고 식사를 잘 챙겨 드셨다. 그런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정말 격하게 칭찬드려요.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리스펙. 너무너무 정말로 잘하셨어요. 당신은 정말 훌륭한 강한 의지의 사람이야. 그걸 아무나 해낼 수가 없는 건데. 음. 약간 비스듬하게 해주도록 하겠어요. 음, 이거 음, 입체적으로 약간 하고 싶은데 다음에 해보도록 하죠. 홀테이프로 찍. 이거 다이소 건데 뭐 좋다 안 좋다 말이 많지만 저는 찍찍 쓰기 편해서 가성비 요만하면 만족합니다. 네. 현재까진 잘 쓰고 있어요. 음, 제품이 예쁘니까 또 날로 먹는군요. 여기도 꽃 하나 해주고 싶다. 그런데 인컷의 압박감이 두근두근 요거다. 그래도 예쁘니까 참고 인컷을 해보도록 하겠나이다. 겨울도 되고 하니까 산책하기도 더 힘들어지고 그렇죠? 근데 산책하고 눈으로 먼 것도 좀 보고 햇살도 좀 보고, 네, 전체 몸을 좀 움직여주고 주변을 둘러보고 자연을 관찰하고 이러는 것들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정말 유익하죠. 네. 그래서 산책도 꼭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러는 저는 했냐고요? <laughs> 오늘은 아직 안 했어요. 어, 어제는, 어제는 했어요. 어제는. 근데 진짜 꼭 조금이라도 하려고 너무 노력해요. 그 열이 너무 많이 나서 못 나가거나 못 일어날 때 빼고는 엉덩이에 불이 댄 듯 산책을 꼭 나가려고 합니다. 뻑뻑 기어서라도. 근데 산책량이, 예, 제가 아무래도 폐질환이 있다 보니까 찬 공기를 많이 못 먹어요. 그래서 산책량이 좀 줄어서 그거는 계단 오르내리는 운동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동절기에는 그래요. 어쨌든 제 폐 기능이 계속 떨어지는 병이어서 운동량을 일정하게 유지를 해줘야 돼요. 이게 계속 폐를 훈련을 해줘야 됩니다. 바쁘죠? 와, 아, 화라상점 제품을 이용한 활용꾸 스타터 패키지 너무 좋은데요? 요걸로 땡 됐습니다. 음, 재밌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춥지 않게 외롭지 않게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